이분하고 한 지문을 뭐 할 거냐면은 인문·예술 일 번을 할 거예요.
한 질문하고 가요.
네. 한 지문하고 끝낼게. 왜 이게 어렵냐면은 정확하게 이해하기가 어려워. 대충은 알아. <laughs> 어, 대충은 알아. 정확하게 이해하기가 어려워. 그래서 정확하게 이해를 해보자고. 자, 이름이 가수예요. 가수. 피터 가수는 나는 왜 윤리적으로 행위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던질 때 이거에 대해서 다른 질문들과는 다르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여기 있죠? 다른 유형의 것이다. 이렇게 돼 있지? 왜냐? 후자의 물음은, 여기서 말한 이 다른 유형의 물음은 윤리 내부의 물음이래. 윤리 내부의 물음이지만, 자, 나는 왜 윤리적으로 행위해야 하는가는 윤리 자체에 대한 질문이다. 이 위에 있는 애는 윤리 자체에 대한 질문이다. 자, 이거부터 너희가 정리가 들어갔어야 돼. 자, 근데 이거를 명확하게 이해하기가 어려울 수 있어서 요거를 이제 하나씩 정리를 좀 해보면, 자, 소위 윤리 내부의 질문과 윤리 자체 질문이 뭐가 다르냐? 자, 이거를 비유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어, 이런 거지. 어떤 행위를 예를 들면은 뭐 A라는 행위를 했는데 그것이 범죄냐 아니냐를 고르는 거는 윤리 내부 또는 범죄 내부에 대한 어떤 논의라고 생각하면 돼. 근데 윤리 자체에 대한 질문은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자, 범죄라는 것은 무엇인가? 또는 범죄하기란 무엇인가? 또는 A를 범죄라고 보는 이유는 무엇인가?
못 본다고?
이런 소위 어떤 개념을 왜 그 개념으로 부르는지에 대한 소위 한 차원 더 높은 수준에서의 시각, 이렇게 보면 되는 거고요. 한 차원 더 높은 시각에서의. 근데 중요한 건 이거야. 근데 생각해봐. 윤리라는 거에 대해서 윤리는 뭐냐 이런 질문이 마치 공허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어때? 어떤 철학자들은 이거에 대해서 거부감을 표명해. 즉, 이 윤리 자체의 질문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저기 여기, 여기 오른쪽에다 쓸게. 이렇게 해서 화살표를 이렇게 해서, 자, 이거를 거부하는 입장이 있어. 거부하는 입장. 거부하는 입장이 있어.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나 보자고. 자, 일단 첫 번째, 윤리, 아니, 철학자들이 나는 왜 윤리적으로 행위해야 하는가라는 물음에 거부감을 가지는 이유는, 자, 일 번 윤리적 원칙에 대한 정의와 관련된다. 자, 거부하는 이유의 첫 번째입니다. 윤리적 원칙과 관련돼요. 윤리적 원칙.
자, 무슨 말이냐? 계속 보면 윤리적 원칙에 대한 정의 중에서 어떤 개인에게 압도적으로 중요한 원칙이 윤리적 원칙이라는 정의에 따르면, 자, 윤리적 원칙에서 어떤 개인에게 압도적으로 중요한 어떤 것이 있어. 예를 들면은 너네는 한 달에 한 번은 무조건 치킨을 먹어야 돼. <laughs> 그게 나의 윤리야. 근데 이러면 어떻게 돼? 행위의 이유에 대해 물을 필요가 없어. 무슨 말이야? 자, 내 개인한테 그냥 중요한 거야. 그럼 어때? 왜 윤리적으로 행위해야 하는지를 물어볼 이유 자체가 없는 거야. 그죠? 개인에게 중요한 일은 뭐 한다? 질문할 필요가 없어. 그냥 하면 돼. 행동하면 되는 거야. 개인이 중요한 거를 행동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왜냐하면 그 행위는 개인에게 압도적으로 중요한 원칙에 따른 윤리적 행위 때문에 다시 이거에 대해서 왜? 라는 질문을 할 필요가 없어. 자, 대표적으로 이걸 또 비유해서 얘기하면, 비유해서 이거 제대로 이해해야 되더라. 내신에 나오면 헷갈린다. 자, 예를 들어서 너네가 뭐 요즘 친구들 모를 수도 있겠지만, 아, 아니다. 너네들이 아는 걸로 해보자. 너는 왜 하필 아이폰을 좋아해? 이렇게 만약에 누군가가 물어본다고 해. 그러면은 뭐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은 구구절절 얘기를 할 수도 있어. 아이폰은 삼성 핸드폰에 비해서 이게 좋고 저게 좋고 할 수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어때? 그냥 좋은데? 이렇게 만약에 대답이 나온다면 뭐랑 비슷해? 너 그거 왜 윤리적으로 행동해야 돼? 그럼 어떻게 돼? 이유가 있어? 그냥 그렇게 하고 싶은데? 나한텐 그게 그냥 중요해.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돼? 합당한 이유가 그냥 없는 거야. 그냥 그렇게 나는 하고 싶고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는 거야. 이게 첫 번째 이 질문을 거부하는 입장의 이유야. 첫 번째 근거. 자, 이걸 잘 분류했어야 돼. 자, 그래서 예를 들어 빈자를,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을 돕기 위한 기부행위가 자신에게 압도적으로 중요한 사람이 있어. 근데 그런 사람한테 너 왜 윤리적으로 행동해? 라고 물어본다면 굳이 대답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난 그게 좋으니까 그냥 이렇게 되는 거야. 이유가 없어. 자, 그래서 이러한 정의에 따르는 경우, 여기서 말하는 이러한 정의는 뭐다? 개인의 원칙. 여기 나오는 그 어딨지? 개인에게 압도적으로 중요한 원칙. 이게 이러한 정의야. 따르는 경우 일단 윤리적 결심을 하게 되면 더 이상 실천적인 문제는 발생될 수가 없습니다. 자, 잘 봐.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결심을 하잖아.
그럼 중간에 왜? 라는 질문이 의미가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얘는 왜라는 질문이 의미가 없어. 얘는 그냥 실천이야. 됐죠? 왜라는 질문이 의미가 없어. 그냥 실천. 자, 그 다음. 그래서 나는 왜 윤리적으로 행위해야 하는가라는 물음은 의미가 없다. 왜? 그냥 내 개인한테 너무 중요한 거니까 이유를 물어볼 그 가치 자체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근데 이제 우리 가수 피터 싱어께서 반박을 하십니다. 자, 뭐라고 반박할 거냐? 그러나 이 경우 윤리적 원칙은 칸트의 용어에 따를 때 보편적 입법의 원리가 아니라, 자, 나오네요. 보편적 입법의 원리가 아니라 개인적 경륜에 머물고 만다. 자, 그래서 피터 싱어는 이러한 거부의 입장에 대해 거부를 거부하는 거야. 피터 싱어는. 오케이? 거부를 거부하는 거야. 자, 여기 있는 이 거부하는 입장을 거부하는 게 피터 싱어야. 그래서 여기다가 너네가 이제 피터 싱어를 정리해놓고, 피터는 이 거부를 거부합니다. 거부야. 뭘 거부하느냐? 당신들이 말하는 그것은 윤리를 윤리 아닌 것과 구별해주는 보편적인 관점에 따른 행위를 요청할 수도 없어 라는 식으로 거부를 거부합니다. 자, 말이 어려운데 쉽게 얘기하면 당신들이 말하는 그 개인의 중요한 원칙을 기준으로 윤리를 세운다면 기본적인 윤리의 규칙인 윤리는 보편적이어야 된다는 그것에 어긋나. 그럼 피터 싱어는 윤리는 왜, 아니 우리는 왜 윤리적으로 행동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을 해야 된다는 거야, 말아야 된다는 거야? 싱어는 해야 된다 입장인 거야.
해야
오케이? 그래서 당신들이 말하는 거부는 또 내가 거부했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거부를 거부한다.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또 거부합니다. 약간 거부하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 자, 나는 왜 윤리적으로 행위해야 하는가라는 물음을 나는 왜 합리적이어야 하는가라는 물음을 거부해야 하는 이유와 마찬가지로 거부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입장도 있다. 말이 기니까 최대한 뒤에 있는 내용대로 설명하면 여기 밑줄이야. 자, 나는 왜 윤리적이어야 하는가라는 물음은 이미 전제되어 있는 것을 묻는 것이다. 자, 두 번째 입장. 이 질문은 의미가 없어. 왜? 이미 전제되어 있는 것을 질문하는 거야.
이미 전제되어 있는 것을 질문하는 것이고, 자, 그렇다면 나는 왜 윤리적으로 행위해야 하는가라는 물음이 나는 왜 합리적이어야 하는가라는 물음과 같은 유형의 물음이라고 판단하는 입장에서 본다면, 자, 여기 나오죠. 윤리적이어야 할 윤리적 이유를 묻고 있는 것. 자, 어때? 윤리적 이유라는 거가 있는데 윤리적 이유는 왜 윤리적이야? 마치 뭐처럼 보여? 너네 다섯 살짜리 동생이나 조카가, 자, 사과는 그 아니지, 사과는 빨간색이야 이렇게 말하면은 빨간색 왜 빨간색이어야 되는데 막 이런 거를 또 묻고 또 묻는 거지. 이미 전제되어 있는 거를 또 묻는 거죠. 사실 예시가 방금 적절하지 않았지만 이미 전제되어 있는 것을 또 물어보는 거죠. 이는 윤리적으로 내가 하는 일을 왜 윤리적으로 해야 하는가라고 묻는, 나오네, 잉여적 물음. 똑같은 걸 또 물어보는 그냥 쓸데없는 물음이 된다, 이렇게 된 거고요. 그러나 피터 싱어는 이 물음을 윤리의 윤리적 정당화를 요청하고 있는 물음이라고 해석할 필요는 없다. 자, 나오네요. 또 이 거부를 거부합니다. 뭐라고 했냐면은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질문은, 자, 윤리의 윤리적 정당화를 요청하고 있는 물음이 아니다. 즉 어떤 전제된 것은 없어. 그래서 해야 한다라는 말이 꼭 윤리적으로 해야 한다. 즉 윤리적으로라는 건 전제되어 있는 것을 고려해서 우리가 생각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야. 됐지? 그래서 이러한 물음은 단지 행위의 이유를 묻는 한 방식이고, 그래서 일반적이고 실천적인 상황에서 특정한 관점을 여기 나오네. 전제하지는 않았어. 그리고 모든 관점에 대해 중립적인 입장으로 물어볼 수 있는 거야. 그럼 다시 한번 뭐다? 피터 싱어는 첫 번째 거부의 입장을 거부했어. 그죠? 너희가 말한 대로 이 질문이 의미가 없으려면 윤리는 보편적이란 속성이 어긋나 라는 거고, 두 번째, 너희가 질문하는 방식대로 어떤 내용이 전제되어 있는 걸 또 물어보는 소위 아까 말했던 잉여적 질문이라면, 자, 이렇게 말하는 건 또 피터 싱어가 거부한 거야. 이 질문은 어떤 전제되어 있는 거 없어. 그냥 뭐라고 돼 있어? 중립적인 입장으로 질문하는 거야. 중립적 질문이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나는 왜 윤리적으로 행위해야 하는가는 이런 종류의 물음이야. 즉 피터 싱어는 이 왼쪽에 해당하는 사람으로서 아까 말했던 기업과 같은 질문을 매우 해서는 된다라고 보는 입장이라는 거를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기업과 같은 입장을 매우 해서는 된다. 그러면 마지막, 피터 싱어는 윤리가 우리 자신의 개인적 관점, 얘들아 개인적 관점이 아까 누구였죠? 얘죠. 오른쪽. 그래서 개인적 관점은 아까 거부하는 관점 일 번 이렇게 써줘야 되고, 근데 이걸 넘어서서, 그러니까 이거보다는 불편부당한 관망자, 관망자는 멀리서 지켜보는 그런 보편적인 관점을 취하도록 요구한다. 자, 보편적인 거 여기 왼쪽에 있죠? 윤리는 보편적인 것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나는 왜 윤리적으로 행위해야 하는가라는 물음에 대해 보편적인 관점에서 수용 가능한 것을 근거로만 행할 것인지 여부를 고민하는 누구라도. 자, 이것도 아까 뭐였어? 여기에 모든 관점에 대해 중립적인 입장으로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중립적인 관점으로 물어볼 수 있는 물음이다. 즉, 그 물음은 행위의 개인적인 근거를 넘어서 여기 나오네. 보편적인 판단들에만 근거하여. 보편적인 판단이 뭐다? 피터 싱어가 말하는 이 두 가지. 일 번 윤리는 보편적인 특징을 가졌어. 그 다음 이 번 뭐다? 윤리라는 질문에는 어떤 보편, 아니 그 전제된 질문은 없어. 종합적인 관점이야. 이렇게 정리가 돼서 마지막에 그 결론, 그 물음을 가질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게 이 물음이 뭐다? 잘 적어놔줘. 윤리 자체에 대한 질문이다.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쵸? 오케이. 정리가 됩니다. 끝. 자,
끝이에요?
아니요. 이제 너네가 삼 번 고민해봐야죠. 그 뒤에 삼 번. 오, 아주 그림 열심히 그렸구만. 음. <laughs> 어, 자, 삼 번 고민해보세요.
네, 풀려서 났어요.
한 번 더. 어디가 틀렸을지. 삼 번에 만약에 그대로 너네 깨끗하다면은 요거 잘 정리해줘야 돼, 삼 번에. 오케이? 음, 정리 지금 해주시고.
뭐 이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그냥 잘 껴 맞추면 되죠, 빈칸을. 일단 답은 어렵지 않게 도출해낼 수 있는데, 일단 이 물음에 대한 고찰이라고 돼 있는데, 이제 고찰은 어떤 생각, 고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논문 제목 보통 이렇게 쓰는데, 자, 나는 왜 윤리적으로 행위해야 하는가에 대한 물음에 적절한 물음이 아니다라고 견해 두 개가 나옵니다. 이 가에는 그러면 뭐가 들어가느냐? 여기 들어가는 거지. 자, 윤리적 원칙은 개인에게 중요한 걸 어쩌고저쩌고 이 내용이 들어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 견해 일에다가 이제 개인적으로 중요한 것을 윤리적으로 원칙으로 삼는다라는 게 이제 가에 들어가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제 나의 반박, 즉 피터 싱어의 반박은 뭐가 들어가느냐? 너희의 말대로 한다면 윤리는 그러면은 보편적인 게 아닌 게 된다. 즉 윤리는 보편적인 것이기 때문에 이 질문을 하기가 좋아, 할 수 있어, 이렇게 반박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견해 이에 있는 가의 빈자리에는 이 질문은 그 윤리적인 것에 대한 전제가 들어가 있는 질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자, 윤리적인 행위는 왜 윤리적인가, 이런 질문이기 때문에 잉여적인 질문인 것이다. 이렇게 되고 이제 피터 싱어가 또 반박한 겁니다. 그렇지 않다. 이거는 그 전제되어 있는 게 없고 이건 어떤 뭐 종합적인 관점에서 질문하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얘는 질문을 할 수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하면서 마무리가 되는 거야. 자, 그럼 몇 번이 답이냐? 얘는 답이 이 번이 되는 거죠. 왜? 윤리적 법칙은 누구에게나 보편, 보편이 아니잖아. 가 같은 경우에는 어때? 개인이 중요하다 이런 표현을 썼기 때문에 여기서 보편적으로 적용이라는 말이 틀려서 이 번이 답이 된다. 이렇게 너네가 보시면 되는 거죠. 되셨죠? 간단하게 정리됩니다. 진짜 어려울 거 없다고 생각했는데. 자, 됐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